안녕하세요, 엘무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십오 시즌을 플레이하면서 느낀 꿀팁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 같으면 대회가 전부 끝나면 꿀팁을 풀었는데 이번 시즌은 그냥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꿀팁입니다. 이건 지금 메타에 적용되는 건데 절대 돈 증강 먹고 운영덱 하지 마세요. 이유가 뭐냐면 지금 특정 기물이 기물락에 걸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예를 들어 내가 육마법사 덱을 하는데 돈 증강 먹고 빌드업이 잘 안돼서 이 스테이지, 삼 스테이지를 거의 풀연패 했어요. 사 다시 일에 팔 렙 백 원을 돌려도 카르마가 일성이라든지 자르반이 일성이라든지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심지어 사 코가 아니라 삼 코가 일성인 경우도 많아요. 필드 값이 골드에 정비례하는 게 정상인데 요즘은 돈을 아무리 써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돈 증강이 아닌 템 증강, 전투 증강만 드세요. 템 증강, 전투 증강 드셔서 템 바로바로 만들면서 필드 최대한 세게 돼서 피 관리하면서 빌드업 하시고, 돈 증강을 안 먹었을 때 장점이 뭐냐면 빌드업 단계에서 피 관리도 훨씬 잘 되는데 팔 레벨에서 사 코스트 이성이 안 붙더라도 사 코 일성으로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게 해줘요. 이게 지금 메타에서 엄청난 장점입니다. 예를 들어서 신동덱을 하는데 앞라인은 다 붙었는데 유미가 일성이에요. 돈 증강을 먹었으면 덱 파워가 약해서 무조건 이성 붙이고 구렙을 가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전투 증강을 먹었다면 유미 일성으로도 풀연승하면서 구렙 가는 상황도 나옵니다. 구렙을 안 가고 팔 렙에서 바닥을 긁더라도 이성작이 될 때까지 전투 증강으로 시간을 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만큼 지금 돈 증강의 value가 전투 증강에 비해 많이 떨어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reroll deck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웬만하면 돈 증강 먹지 말고 전투 증강 드세요. 기물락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봉쇄자 스몰더 덱을 하고 있었어요. 사 다시 일에 칠 레벨 오십 킵으로 스몰더가 일곱 개였고 니코가 세 개였는데 오 다시 육에 칠 레벨 빵원, 니코 삼성, 스몰더는 그대로 일곱 개인 채로 죽었어요. 사 다시 일부터 최소 백오십 원은 쓴 것 같은데 스몰더는 단 한 장도 안 나온 거죠. 제가 이때도 이, 삼 증강을 전투 증강을 먹었는데 만약에 돈 증강을 먹었다면 스몰더가 나왔을까요? 오히려 전투 증강을 먹었기 때문에 이성으로도 오 다시 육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. 돈 증강이었다면 약하기 때문에 더 일찍 죽었겠죠. 제 가슴 아픈 극단적인 예시였는데 reroll deck을 하더라도 영웅꾸러미나 끈끈한 우정 같은 복제기 증강이 아니라면 전투 증강이나 템 증강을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.
두 번째 꿀팁입니다. 초밥집에서 뭐 먹어야 할지 모르겠을 때는 갑옷 드세요. 지금 reroll deck들이 강세인데 거의 다 에이디예요. 시비르, 카이사, 진, 갱플랭크, 스몰더, 캐틀 제이스 등 카타도 안 좋아서 거의 안 나오고 케일 정도만 제외하면 전부 에이디예요. 초밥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뺏겼거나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면 갑옷 드셔서 덤불조끼 만들거나 그냥 갑옷에 남는 템 조합해서 가고일, 수맹, 구침, 크가 만드세요. 지금 덤불조끼의 tier가 매우 높아서 갑옷이 좋은 단품 아이템입니다. 덤불조끼 증강 나오면 정찰해보고 에이피가 적다 싶으면 고민 없이 드시면 됩니다. 세 번째 꿀팁입니다. 쇼진블루, 밤끝 스테락 나오는 대로 쓰세요. 마법사 deck을 하는데 복원에 타격대는 준비가 됐어요. 그런데 카르마는 무조건 쇼진이지 하고 연운이 두 개여도 블루 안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럴 때 그냥 블루 쓰세요. 이번에 타격대의 철퇴가 공속이 nerf되면서 공속이 빠르면 좋은 쇼진과의 시너지가 조금은 안 좋아졌습니다. 물론 카르마한테 쇼진 자체가 좋은 템이긴 하지만 지금 통계를 보면 쇼진보다도 블루가 오히려 통계가 좋아요. 카르마뿐만 아니라 케이틀린, 자이라 등 공속이 빠른 카이사 정도를 제외하면 쇼진이나 블루 전부 비슷합니다. 쇼진 블루 고민하지 말고 되는 대로 쓰세요. 밤끝이랑 스테락도 마찬가지입니다. 볼리베어한테 꼭 밤끝 줘야 한다고 스테락 안 쓰시는 분들 있는데 볼리베어는 밤끝보다 스테락이 통계 더 좋아요. 무조건 스테락이 밤끝보다 더 좋다는 건 아니지만 스테락 나왔는데도 밤끝 써야 한다고 템 아끼지 말고 그냥 스테락 써서 피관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 꿀팁입니다. 지금 reroll deck이 강세라고 했죠. 그러면 초반에 케일, 시비르, 카이사 혹은 크립구에서 삼 코스트를 줬을 때 열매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. 거기서 구천 초과가 나오면 그대로 그 deck을 하시는 겁니다. 구천 초과가 라운드마다 stat을 무작위로 가져오는데 현재 가장 오피 파워업입니다. 시비르 보이면 시비르한테 넣어보고 안 나오면 팔고, 케일한테 넣어보고 안 나오면 팔고, 이런 식으로 구천 초과를 계속 노리는 겁니다. 구천 초과가 나올 수 있는 기물 중에 좋은 기물들은 케일, 시비르, 카이사, 다리우스, 비에고, 스몰더, 제이스, 케이틀린 이 친구들이 구천 초과가 잘 어울리고 좋습니다. 카타리나도 nerf 전에는 좋았는데 nerf 후에는 잘 모르겠네요. 혹시 해보시고 좋다면 추천 바랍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꿀팁입니다. 운영 deck보다 reroll deck부터 각을 보세요. 항상 단계별로 넘어가는 겁니다. 일 코리롤 각 없으면 이 코리롤, 이 코리롤 안되면 삼 코리롤, 삼 코리롤도 안되면 운영 deck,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일 코스트 크루, 케일, 이 코스트 카이사, 문도, 진, 카타랑 갱플은 너프가 많이 됐으니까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삼 코스트 캐틀 제이스, 니코 스몰더, 다리우스, 지금 할 수 있는 reroll deck이 대충 이 정도인데 전부 각이 안 나온다 싶을 때 운영 덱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점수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 덱들 메모장에 적어두고 매 판마다 메모장 보면서 이 덱 할 수 있나 생각하면서 게임해보세요. 게임 보는 눈이 달라질 거예요. 또 이건 꿀팁이라기보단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알려드리는 건데 십오 시즌에 들어와서 역할군이라는 게 생겼습니다. 탱커, 전사, 암살자, 원거리 딜러, 마법사 이렇게 역할군이 나뉘는데 여기서 전사, 탱커, 암살자는 알아두면 좋은 팁이 있어요. 갱플랭크, 다리우스, 제이스, 비에고 이런 친구들이 전사인데 이번 시즌 피흡템을 안 주고 인피 타격 대밤 끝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주는 이유가 전사들은 기본적으로 피해 흡혈 십 퍼센트가 달려 있어서 극딜로 가도 조금은 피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바뀐 배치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면 탱커는 적에게 대상으로 지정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라고 적혀있고 암살자는 대상으로 지정될 확률이 낮습니다 라고 적혀있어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배치 툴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배치돼 있다고 가정했을 때 저번 시즌까지는 진이 카타리나를 타겟팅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번 시즌부터는 카타리나를 타겟팅하지 않고 그 옆에 있는 라칸부터 타격하게 돼 있어요. 모든 기물들은 라운드를 시작했을 때 기준으로 본인 사거리 내에 기물이 있다면 무조건 탱커부터 타겟팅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굳이 이 열로 내려서 딜로스를 만들 필요 없이 일 열로 올려도 된다는 겁니다. 타겟팅 순서는 탱커, 전사, 암살자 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십오 시즌 현재 메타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